요즘 글씨가 흐릿해서 노안인 줄 알았는데 검사해보니 백내장이래요. 가까운 건 괜찮은데 멀리 있는 글씨가 안 보이네요. 이런 말 주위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시력 저하가 노안은 아닙니다. 노안과 질환은 원인이 전혀 다릅니다. 오늘은 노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병일 수 있는 세 가지 눈 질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 질환은 조기에 놓치면 시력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백내장, 노안으로 착각하는 가장 흔한 질환. 서울대병원 안과 김 교수는 말합니다. 노안은 초점이 안 맞는 것이고 백내장은 렌즈 자체가 혼탁해지는 병입니다. 즉, 노안은 기능의 문제, 백내장은 조직의 변화입니다. 주요 증상. 사물이 뿌옇게 보임. 밝은 곳에서 눈이 더 부심. 밤 운전 시 불빛이 퍼져 보임. 색이 누렇게 변해 보임. 대부분의 백내장은 50대 이후 발생하지만 스마트폰, 흡연, 자외선 노출로 40대에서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울 성모병원 조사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하루 6시간 이상인 사람은 백내장 조기 발병 확률이 1.8배 높았습니다. 구별법. 노안. 시야, 가까운 곳만 흐림, 조명, 밝을수록 불편, 회복, 안경으로 교정 가능. 백내장. 시야 전체가 뿌옇게 흐림, 조명, 어두울수록 힘들, 회복, 안경으로 불가능. 예방법. 선글라스 착용, UV 400 이상. 비타민C, E 섭취, 흡연, 음주 제한. 1년에 한 번 안과 정기검진. 백내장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지만 진행 속도는 생활습관이 결정합니다. 한의사 이 원장. 두 번째, 황반변성, 중앙시야가 흐려지는 병. 황반변성은 눈의 중심부에 있는 황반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초기엔 노안처럼 가까운 글씨가 안 보이지만 진행되면 중앙시야가 사라집니다. 서울 아산병원 안과 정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황반변성은 눈의 중심부를 공격합니다. 글자를 읽을 때 중앙이 번져 보이면 반드시 검사해야 합니다. 주요 증상. 글씨가 찌그러져 보임. 얼굴 중앙 부분이 흐림. 직선이 굽어 보임. 색 구분이 어려움. 특히 50세 이상, 흡연자, 고혈압, 당뇨가 있는 사람은 고위험군입니다.
미국 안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황반변성 위험이 4배 높습니다. 예방법. 하루 30분 햇빛 보기, 비타민 D 활성, 루테인, 지아잔틴, 아연 섭취, 흡연, 과음 금지, 책, 스마트폰 볼 때 40cm 거리 유지, 자가 진단법, 암슬러 격자 테스트. 격자무늬 종이를 눈높이에 맞춰보고 직선이 휘거나 중앙이 번져 보이면 바로 안과 진료 필요. 황반변성은 조기 발견이 생명입니다. 진행 후엔 회복이 어렵습니다. 서울 성모병원 김 교수. 세 번째, 녹내장 노안이 아니라 시신경 손상입니다. 녹내장은 시신경이 서서히 손상되는 병으로 처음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시력 도둑이라 불립니다. 한의사 이 원장은 말합니다. 노안은 중심 시야가 흐리지만 녹내장은 바깥쪽부터 점점 시야가 좁아집니다. 주요 증상. 주변 시야가 줄어듦, 눈 통증, 두통 동반, 밝은 곳에서 눈부심, 시야의 일부가 사라짐. 서울대병원 자료에 따르면 녹내장은 40대 이후 급격히 증가하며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위험도가 3배 높습니다. 예방법. 정기적인 안압검사 1년에 1회. 스트레스, 수면 부족 최소화. 눈을 과도하게 비비지 않기. 비타민C, E, 아연 섭취. 녹내장은 시신경 손상 이후 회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조기 진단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이 교수. 노안, 질환 확실히 구분하려면 노안, 원인, 초점 조절력 저하, 시야, 가까운 곳 흐림, 회복, 안경 가능, 나이대 40대 이후. 백내장, 원인, 수정체 혼탁, 시야, 전체 흐림, 회복, 수술 필요, 나이대 50대 이후. 황반변성, 원인, 망막 중심부 손상, 시야, 중앙 흐림, 회복, 조기 치료 필수, 나이대 60대 이후. 녹내장, 원인, 시신경 손상, 시야, 주변 흐림, 회복, 회복 불가, 나이대 40대 이후. 기억하세요. 글씨가 번지거나 직선이 굽어 보이면 황반변성 의심. 전체가 뿌옇다면 백내장 의심. 옆이 안 보인다면 녹내장 가능성. 눈의 노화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질병은 관리하지 않으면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평소와 다른 증상이 느껴진다면 노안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한번 손상된 시신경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중년건강수첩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을 지켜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50대 이후 눈이 급격히 나빠지는 이유와 의사들이 알려주는 시력 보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